귀를 사로잡는 이어폰 삼 종 게임용과 일상용 두 가지 얼굴을 가진 이어폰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최근 완전 난리난 ONIKUMA 무선 회전 flip-top 디자인 이어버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제가 게임을 좋아하는데 이 이어버드가 진짜 대박이에요. 이동 중에도 편하게 쓸 수 있는 회전식 flip-top 디자인은 보관이 간편하고 하이파이 스테레오 사운드는 깔끔함 그 자체, 터치 컨트롤로 음악도 쉽게 조절할 수 있어서 편리하더라고요. 진정한 무선 통신 덕분에 코드에 방해받지 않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아 참, 볼륨 조절도 손쉽게 가능하니 통화나 음악 듣는 재미가 쏠쏠해요. 이 이어버드가 왜 난리 나는지 알겠죠? 여러분도 꼭 써보세요. 이 Transformers TF-T06 헤드셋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게임을 좋아하는데 이 이어폰이 정말 대박이에요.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게임할 때 지연 없이 소리가 들리니까 몰입감이 장난 아닙니다. 그리고 하이파이 사운드가 진짜 실감나게 해줘서 음악 감상할 때도 짱이에요. 무엇보다 이십사 시간 배터리 수명 덕분에 전력 걱정할 필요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심플하고 귀에 착 감기는 핏이라 착용감도 우수하답니다. 진짜 이 이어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Disney Marvel JM01 ANC 블루투스 오 점 사 이어버드를 소개할게요. 요즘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아이언맨 디자인의 이 이어폰 진짜 대박이에요. 무선이라 편리하고 능동형 소음 차단 기능까지 있어 여행할 때도 최적이죠. 무게는 고작 사십육 그램으로 가벼워서 귀에 착 감겨요. 배터리도 이십사 시간 사용 가능하니 하루 종일 노래 듣기에 딱이에요. 그리고 알지비 조명까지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기 재미있답니다. 통화 품질도 훌륭하고 다른 기기와 동시에 연결 가능한 점이 정말 편리해요. 이 이어폰 하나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겠더라고요. 진짜 이 이어버드 왜 난리 났는지 알겠어요.